샬롬, 애청자 여러분들 평안하셨죠? 빌립보서 4장 10절에서 13절 본문으로 하여 이걸 배우면 행복입니다. 이걸 배우면 행복합니다. 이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사람이 도적질을 빼고는 배울 것을 다 배우라는 말이 있습니다. 세상에 태어나면 아무리 재능과 비상한 머리를 갖고 있다 해도 배워야 합니다. 배워야 바로 살 수 있습니다. 잘 사는 법을 터득했다 해도 바로 살 줄 모르면 복된 삶이 될 수 없습니다. 사람들 중에 불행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공통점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항상 경쟁하는 마음으로 사니까 피곤하게 삽니다. 두 번째는 자신이 가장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다른 이와 함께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매사에 의심하는 눈으로 대하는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을 믿고 살아야 행복입니다. 네 번째는 자신은 완벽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에 대해서 멸시하는 태도, 즉 교만한 마음으로 삽니다. 그러므로 배우려 하지 않습니다. 배우려는 사람은 겸손합니다. 배우는 사람은 그러므로 발전합니다. 배우는 사람은 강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아는 것이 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배워야 합니까? 무엇을 배워야 됩니까? 삶의 일체를 배워야 합니다. 배우려는 사람이 이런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첫째는 배우겠다는 의욕이 강해야 합니다. 아무리 가르쳐 주어도 배울 의지가 없으면 배우지 못합니다. 배우려고 하면 부끄러움도 개의치 않고 배우겠다는 강한 의지를 가지면 배우게 되는 겁니다. 한글을 모르는 할머니가 교회에서 열리는 한글 학교에서 한글을 배웁니다. 머리에 잘 들어오지 않죠. 왜 힘들게 한글 공부를 하느냐 물으니까 나는 내가 내 눈으로 성경을 읽는 것이 소원이다. 그래서 배운답니다. 강한 의지가 있어야 배웁니다. 두 번째는 자신이 먼저 알아야 합니다. 부족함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배웁니다. 부족하다고 포기하는 것 아니라 따라가고 추월하겠다는 각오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필요성을 인정해야 배운단 말이지요. 세 번째는 배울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배우고 싶어도 기회가 없어서 못 배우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기회를 만들어야 됩니다. 기회를 만드는 거예요. 기회를 잃거나 기회에 대해서 무관심하는 동안에 세월은 다 지나갑니다. 기회가 저절로 오는 게 아닙니다. 자신들이 만들어야 합니다. 네 번째는 겸손해야 배웁니다. 겸손해야 됩니다. 어떤 이는 부끄러웠다. 내 나이에 아들 같은 사람에게서 뭘 배우냐? 이건 교만입니다. 자존심은 배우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됩니다. 배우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모르는 것이 부끄러운 겁니다. 다섯 번째는 환경이 맞아야 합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율법사로 있을 때 그는 배우지 못했습니다. 뭘 안 배웠나요? 한글 안 배운 게 아니지요. 예수를 배우지 못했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만나고 변화된 다음에 일체 비결을 배웠다고 했습니다. 영적인 사람은 배울 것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인가요? 만족하게 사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세상 살아야 하는 신앙인은 주님과 함께 살면서 자족하기를 배워야 합니다. 누가 행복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행복한 사람이란 이 질문에 대해서 모두 예라고 대답하면 총점 100점이 되는데 그 하나는 애향적이고 변화에 대하여서 유연한가? 두 번째는 가라앉은 기분에서 회복이 빠르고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가? 세 번째는 건강, 돈, 안전, 자유 등 조건에 만족한가? 네 번째는 자신이 하는 일에 몰두하면 스스로 기대에 부응하고 자신이 설정한 목표를 위해서 행동하나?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 국민은 40%가 행복하지 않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나이 든 사람들은 행복하지 않다는 대답이 더 강했답니다. 행복은 만족에서 오는 겁니다. 행복은 무엇을 많이 가졌다는 소유에서 누리지 못합니다. 권력을 가져도 아닙니다. 행복은 만족입니다. 반대로 불만은 불행입니다. 불만은 불행입니다. 남녀가 좋은 조건에서 만나도 불만 있으면 행복은 없습니다. 만족을 배워야 합니다. 왜 만족하게 살아야 합니까? 만족한 것은 경건입니다. 경건이에요. 신앙인은 경건해야 합니다. 그러면 경건이 무엇인가? 바로 만족하게 사는 겁니다. 디모데전서 6장 6절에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의 유익이라 했습니다. 경건한 삶을 위해서 금식도 하고 금욕도 하고 세상을 멀리 있으면 그것만 경건이 아닌 것입니다. 날마다 만족하고 사는 게 경건이란 말이지요.
야고보서 1장 27절에 하나님 앞에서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고아와 과부를 환난 중에서 돌보고 또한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이라고 말했어요. 자기중심, 이기주의로 사는 이에게는 경건과 거리가 멉니다. 안일주의자들은 남을 돌볼 기회가 여지가 없기 때문입니다. 남을 사랑하고 희생하는 마음이 있을 때 그게 경건이지요. 그러나 날마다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이렇게 사는 것이 경건입니다. 이것을 공부하라는 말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7절에 육체 연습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라 말씀합니다. 연습이 바로 배우는 겁니다. 우리가 공부할 때 모범이 있지요. 바로 바로 예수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정신으로 주님을 바라보면 공부가 되는 겁니다. 주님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이게 바로 경건인 겁니다. 경건이 뭡니까? 만족이 뭡니까? 만족은 경건이고 만족은 행복입니다. 갖고 싶었던 권력을 가졌습니다. 그들에게 물어보세요. 행복합니까? 편하게 잠을 자지 못합니다. 항상 불안합니다. 적이 생깁니다. 반대자도 생깁니다. 고대 희랍에 디오게네스라고 하는 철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늘 나무통 속에서 살면서 세상을 향해 큰 소리칩니다. 오늘날 엄격하기로 유명한 당대 영웅이었던 알렉산더 대왕이 디오게네스를 찾아왔습니다. 왕이 말합니다. 선생, 당신이 무엇이 소원이요? 당신은 무엇이 소원이요? 내가 무엇이라도 들어줄 수 있겠소? 무슨 불만이 있어서 그 통 속에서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있는 거요? 소원을 말하시오. 그때 디오게네스는 잠에서 덜 깬 눈을 부시시 뜨고 말합니다. 대왕이여, 소원은 딱 한 가지요. 지금 대왕이 서신 그 자리에서 조금만 비켜주세요. 대왕 때문에 해가 가리워서 제가 조금 춥습니다. 이 말을 듣는 수행원이, 경비원이 벌떡 화를 내면서 이런 발칙한 사람 만나. 이분이 누군 줄 알고 감히 어느 존전 앞에서 통속에 누워 헛소리나 하나. 그때 알렉산더가 이렇게 말했답니다. 경들, 화내지 마시오. 저 친구는 아주 아주 멋진 친구야. 만약 내가 알렉산더가 아니었다면 나도 저런 통 속에서 만족하고 살 거야. 그랬답니다.
행복은 권력이 아니란 말입니다. 만족이지요. 어떤 이는 소유에서 행복을 찾습니다. 돈이란 적당하게 있으면 되는 겁니다. 너무 많아도 너무 많아도 불안합니다. 현재 내가 있는 곳으로 만족하게 살면 행복입니다. 빌립보서는 바울이 옥중에서 기록한 서한이지요. 그는 예수를 만난 이후에 인간적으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로 고난을 많이 당했습니다. 가는 곳마다 핍박입니다. 환난입니다. 옥에 갇히고 굶주림입니다. 그는 옥에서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고 기쁨으로 편지를 써서 보냅니다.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 그러므로 행복하답니다. 바울은 로마 시민권을 가졌습니다. 특권충이었습니다. 법을 준수한 사람입니다. 완벽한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자신이 극복할 수 없는 문제를 갖고 살아야 했습니다. 눈에 가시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안질이냐 혹은 간질병이라고도 말합니다. 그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 가시를 제거해달라고 간구했습니다. 응답받았습니다. 그것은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 그는 눈에 가시가 있어도 족한 마음으로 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들, 여러분들 기도한 대로 응답이 안 됩니까? 지금 어려우십니까? 힘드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은혜에 대해서 만족하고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족을 배워야 됩니다. 자족을 배워야 됩니다. 성공하려고 하면 세 가지가 있어야 된다고 말합니다. 하나는 공부해야 된다는 말이지요. 경험이 먼저가 아니라 공부가 먼저랍니다. 공부가 먼저랍니다. 둘째는 실천하는 사람이 성공한답니다. 실천하는 사람이 성공한답니다. 해봐야 알게 됩니다. 음식도 먹어봐야 맛을 압니다. 세 번째는 꾸준해야 합니다. 한 번 잘한 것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세상은 변하고 있습니다. 배웁시다. 자족하기를 공부해야 합니다. 삶을 즐기세요. 신앙생활을 즐겁게 하세요. 만족하게 하는 공부 좀 합시다. 생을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는 거 아시나요? 첫째가 웃는 것이랍니다. 웬만하면 웃어넘기세요. 별거 아니야. 그것도 그래. 두 번째는 노래하는 겁니다. 셋째는 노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자족하란 말입니다. 만족하란 말이에요. 만족하면 행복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자족하기를 배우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먼저 마음을 비워야 합니다. 무슨 마음을 비워야 합니까? 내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욕심을 버려야 됩니다.
세계적인 부호 록펠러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에게 물었습니다. 무엇으로 지금 만족하시냐 물었더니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원한다고 하더랍니다. 조금만 이란 이 욕심을 버릴 때 자족이 되는 겁니다. 욕심이 잉태하면 사망을 안 한다고 말했지요. 욕심은 끝도 한도 없는 겁니다. 바다는 메울 수 있어도 사람의 욕심은 메울 수 없다는 말도 있어요. 욕심을 버려야 자족입니다. 죄의 근원이 뭡니까? 바로 욕심입니다. 욕심이 잉태하면 죄가 된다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욕심이 가득한 사람은 자연히 불만이 가득합니다. 미국의 관광객 한 분이 유명하고 존경받는다는 선생님을 만나기 위해서 폴란드로 가셨답니다. 그분을 방에 들어가 보니까 책상 하나와 의자 하나만 놓여 있더란 것입니다. 그 책 한 권이 있을 뿐입니다. 여행객이 물었습니다. 선생님, 가구는 어디에 있습니까? 그 선생 대답합니다. 가구라니요? 가구라니요? 그러면 친구는 대개 그대 가구는 어디에 있습니까? 전 여행객은 말합니다. 가구요? 제 고향에 있지요. 그때 선생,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의 가구는 고향 천성에 있고요. 전 우리 고향 천성을 향해 가고 있는 나그네일 뿐입니다. 그렇습니다. 나그네는 짐이 가벼워야 좋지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천성을 향해 나아가는 나그네에 불과한 겁니다. 짐, 욕심을 버리고 가야 합니다. 욕심은 짐이 되는 것이지요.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민족이 왜 광야에서 헤매다가 가나안에 못 들어갔나요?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욕심 때문에 불만 불평하다가 가나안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욕심을 버리면 자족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부정적인 생각보다 그럴 수 있다는 긍정으로 살아야 합니다. 갑자기 어려운 일 당한 분이 계셨습니다. 대구의 지하철 화재로 죽은 사람이 있었죠? 그런 생각을 달리했습니다. 전철 타고 가다가 불에 타 죽는 사람도 있는데 내내 내가 망한 것 같지만 다시 하면 되지, 그렇게 생각하고 기도하는데 감사의 눈물이 펑펑 흘러나오더랍니다. 그렇습니다. 매사는 감사한 마음으로 일하고 기도하다 보니 모든 것이 좋게 되더랍니다. 우리는 너무나 부정적 사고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자족하기를 배우려면 부정적인 사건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그렇게 바꿔보십시오. 그때 만족이 찾아옵니다. 성공한 사람의 대명사같이 알려진 카네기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즐거운 듯이 얼굴 가득히 웃음을 띄워라. 어깨를 쭉 펴고 심호흡을 하라. 그리고 나서 노래를 불러라. 노래가 아니면 휘파람이라도 불자. 휘파람이 아니면 콧노래라도 불러라. 그러면 우울한 불면증, 육체에서 연약했던 부분이 건강하게 되어질 것이다. 그렇습니다. 웃음 터지는 순간에 모든 비극적인 것들이 사라져버린다고 말하였습니다. 옳습니다. 주변을 보세요. 나보다도 불행한 사람이 많습니다. 지금 이대로도 생각해보면 주님의 은혜입니다. 생각하고 말하고 기도하세요. 자족을 배우는 방법입니다. 자족을 배우기 원하신다면 매사를 믿음으로 생각하고 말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신앙인들이 유감스럽게 잘못 배운 게 있습니다. 교회만 가면, 나가면 천국 가고 기도하면 무슨 일이든지 잘 된다. 이것을 놓치면 안 됩니다. 그 이전에 훈련이 있습니다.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기 전에 어떻게 했습니까? 형제에게 미움받았죠? 버림받았습니다. 노예로 팔리는 일이 있었습니다. 요셉은 그럼에도 믿음을 가졌습니다. 무슨 믿음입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 믿음입니다. 요셉은 하나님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끝까지 간직하고 기다렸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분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결과는 축복입니다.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축복 이전에 고난의 터널이 있다는 겁니다. 터널을 지나면 광명과 축복의 광장이 나타나는 겁니다. 믿음은 고난 중에도 낙심하지 않고 기다리는 겁니다. 기다리는 겁니다. 고난을 통과하는 공부를 해야 자족입니다. 만족입니다. 시련이나 문제가 생겼을 때 절대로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아야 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십자가 예수를 바라봐야 합니다. 십자가 예수를 바라봐야 합니다. 그때 주님이 응원하시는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주의 음성이 들릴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잊지 않아야 할 말씀이 있지요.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이 약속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말씀, 로마서 8장 28절입니다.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을 가지면 만사형통이 되는 것이지요. 내가 하려고 하면 주님은 주무십니다. 주님께 맡기는 것이 믿음이에요. 네, 내가 가진 모든 문제, 염려, 걱정거리, 이 모든 것을 능력의 주님께 맡기는 것이 믿음입니다. 주님은 너희 모든 염려를 맡겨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맡겨버리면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쓰레기를 버렸으면 쓰레기를 뒤지지 않잖아요. 안 보이지 않습니까? 버림이 믿음입니다. 맡겼으니 문제를 찾을 필요가 없단 말입니다. 문제가 없어졌으니 평안하지요. 만족입니다. 어떻게 맡깁니까? 주님께 의논하고 맡깁니다. 그게 기도입니다. 기도로 맡기는 겁니다. 사랑하는 청자 여러분들, 기도는 종교의식이 아닙니다. 주님과 함께 대화하는 겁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겁니다. 기도하면서 모든 걱정, 문제, 염려를 기도로 맡기는 겁니다. 맡겼기에 만족, 그리고 자족입니다. 네 번째, 맡기는 것은 믿음은 하늘나라 소망입니다. 믿음으로 맡기는데 믿음은 하늘나라의 소망이에요. 천국을 바라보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지요. 왜 믿나요? 천국 가기 위해서 믿습니다. 누가 천국에 갑니까? 예수 바로 믿는 사람입니다. 교회 다니는 것은 믿음의 표현입니다. 예수를 내 구주로 시인하고 주님으로 영접한 사람이 믿음의 사람입니다. 이런 이들은 예수 안에서 살아갑니다. 예수 안에 있으면 정죄함이 없습니다. 없답니다. 왜? 이미 지난날에 범한 죄를 회개함으로 용서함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사람의 주소는 주 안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것이 있으랴? 마음이 평안하다 그 말이지요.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나 홀로가 아닙니다. 항상 주님과 함께 사는 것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요즘은 장수시대라고 말합니다. 장수시대에 살면 죽지 않나요? 누구를 막론하고 사람은 죽습니다. 세상에 산다는 것은 제한적이지요. 아무리 장수한다 해도 고난이 있습니다. 바로 죽음의 날입니다. 그날이 있습니다. 그날이 있습니다. 그날이 바로 죽음의 날인데 주님 만나는 날이지요. 므두셀라라는 사람은 므두셀라랑 같이 969세를 살아도 죽습니다. 죽으면 어디로 갑니까? 갈 곳은 천국 아니면 지옥 같지요. 우리는 주님과 함께 믿음으로 살고 몸 주께 맡기고 주님 동행하다가 우리가 세상 떠날 때는 주님께 들림받습니다. 에녹이 그랬지 않습니까? 300년 동안 아버지와 동행하다가 들림받은 것입니다. 이게 믿음의 사람들의 축복인 겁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들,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모든 것 주께 맡기고 평안하게 행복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이 계신 영원한 천국의 소망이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만족하고 살 수가 있는 것이지요. 믿음을 살면서 이 믿음이 얼마나 큰 자산인지 모릅니다. 믿음으로 살면서 우리는 자족하고 삽시다. 이것을 배워야 합니다. 예수 안에서 자족하기를 배웁시다. 마음의 욕심, 시기심 다 버리고 배워야 합니다. 부정적인 생각과 언어를 중단합시다. 이게 자족을 배우는 방법입니다. 무엇보다도 믿음으로 생각하고 믿음으로 말하고 실천합시다. 항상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갑시다. 그러므로 지상에서 주님과 함께 행복한 삶을 살고 이후에 천국에 갈 소망이 있기 때문에 만족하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복된 신앙인들 모든 애청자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그간 우리는 불만 속에 살았습니다. 이제 자족하기를 배워 행복한 신앙으로 살다가 영원한 천국의 소망으로 힘있게 살겠습니다. 순간마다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통해서 만족하고 행복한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소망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승리합시다.